연천의 제일 명소 재인폭포 어때요? 시원하시죠? 코로나로 많이들 답답하시죠? 연천엔 어, 드라이브하기 좋은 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과 함께 주말에 드라이브 할 만한 장소들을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열 군데를 가보려고 그래요.
손가락 아파.
아이쿠. 자, 여기는 국사봉 가는 길이에요. 여기를 이렇게 국사봉 정상까지 계단을 아주 잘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자, 어우, 정상 왔어요. 아, 이렇게 전곡리 선사유적지에서 쭉 올라왔죠. 그 밑에 아까 한탄강 그 다리 우리 건너왔었고요. 자, 이제 한번 주변을 둘러볼까요? 경치가 얼마나 좋은지. 자, 국사봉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어, 전곡 일대인데요. 아, 아주 기분이 참 좋죠. 시원하게 그 탁 트인 어, 전곡을 볼 수 있습니다. 한탄강 어, 캠핑촌 있잖아요. 거기에서 머무르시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여기 한번 꼭 올라와 보세요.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여기가 개안마루 임진강 둘레길. 멀리 임진강이 이렇게 보이고요. 겸재 정선이 여기에서 뱃놀이를 하면서 그림을 그렸다고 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휴게소처럼 정자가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여기는 임진강 둘레길입니다. 가까이 좀 와보실래요? 여기 딱 이게 나오게요. <laughs> 지금 어르신께서 동영상을 찍어주고 계십니다. 네, 여기 오는 길이 참 좋았고요. 드라이브 하기에도 참 좋은 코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동차, 아, 자전거 길도 지금 공사를 많이 해서 자전거 타고 오시는 분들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탁 트인 공간이 갑자기 나오네요. 오, 시원해요. 자, 이렇게 스페인의 순례자의 길이 있죠. 그 순례자의 길 비슷하게 어, 경치 참 좋습니다. 이쪽으로 가는데, 어, 그리팅맨도 나오는구나. 그리팅맨 개안나루 가고, 군남 홍수 조절지도 가고, 군남 두루미 파크 이렇게 가는 데인데, 자, 우리는 이쪽으로 가는, 아, 저쪽이구나. 이쪽이군요. 어허, 참 봤네. 자, 이쪽 길로 가보겠습니다.
어, 이건 아닌데? 아, 이 길이 잘못 들은 것 같아요. 아이고, 이제 다 온 것 같아요. 아닌가? 아이고, 여기도 장난 아닌데요? 칠 점 오 킬로미터라고 하는데 어, 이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오, 다리가 아주 멋있어요. 멋진 다리를 건너가 봅니다. 크지는 않은데 어, 아주 다리가 예쁘네요. 자, 여기가 개안마루 전망대입니다. 개안마루 전망대인데, 아, 여기서 야영하는 사람도 있군요. 야영하지 말라고 어, 이 년 이하의 징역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개안마루 전망대입니다. 아, 꽤 먼 길을 걸어왔어요. 저 길이 참 걷기 좋네요. 이게 약간 비탈길인데 어, 천천히 이렇게 생각하면서 걸을 수 있고요. 옆에 강도 있고 이래서 걷기가 참 좋았습니다. 임진강 둘레길 피니시. 해질녘의 개안마루 경치입니다. 자, 연천 둘러볼 곳 지금 하나씩 둘러보고 있는데요. 여기는 초성 약수터 임도 숲길입니다. 어, 아주 차분하게 그 숲길을 걸을 수 있도록 그 길도 잘 나와 있고요. 그 걷는 발걸음 소리도 참 좋습니다. 중간중간 어, 운동할 수 있는 도구도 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피톤치드도 아주 왕성하게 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어, 초성산성 둘레길인데 아주 산책하기에 참 좋은 길이고요. 또 여름에도 아주 시원합니다. 이 숲이 아주 많아서 여기 보시다시피 나무가 아주 많아요. 큰 나무도, 울창한 나무들이 이렇게 많고, 또 이런 오솔길이 아주 어, 예쁜 오솔길들이 있거든요. 뭐 한국의 걷기 좋은 길 백선 이런 데에 뽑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충분히 뽑혀도 어, 괜찮을 만큼 아름다운 산책로 오솔길입니다. 아, 새소리가 참 싱그럽죠? 아, 이쪽으로 소요산도 올라갈 수 있구나. 말턱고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이쪽 길로 갑니다. 누군가 이렇게 돌을 예쁘게 쌓아놨네요. 자, 이제 말턱고개 약수터를 지나서 다 왔습니다. 초성 약수터 산성운동기구 피니시. 숲길이 있군요. 이야, 이거 참 좋네요. 초성임도 숲길 안내도. 음, 돌탑들이 이렇게 세워져 있고요. 이렇게 멋진 커브길을 돌아서 내려가는데 이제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됐나요? 약수를 좀 마셔보겠습니다. 여기가 초성상수, 어, 초성산성 약수터인데 어, 기분이 참 좋습니다. 물 마시니까.
말뚝고개요.
네?
말뚝고개.
말뚝고개, 말터고개?
예, 말뚝고개.
아, 기분이 참 좋습니다. 여러분도 기분이 좋으신가요?
음, 여기도 경치가 참 좋으네요. 음. 자, 지금 임진강변길을 걷고 있는데 어, 비가 내리다가 그쳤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임진강이 보이죠? 해도 이제 뉘엿뉘엿 지고 있고요. 한적하니 걷기에 참 좋습니다. 걷기에 참 좋은 계절입니다. 그리고 우리 연천군은 걸을 수 있는 곳이 참 많아요. 제주도가 올레길이 있다 하는데 어, 연천군에도 지금 올레길 공사가 이제 거의 끝, 많이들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강 따라서 한탄강이나 임진강 따라서 걷는 데도 있고, 어, 여기가 사미천 방제길, 사미천 제방길이군요. 아, 물소리가 아주 신차네요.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어요. 자, 임진강에 밤이 왔어요. 이렇게 어, 깜깜한 밤이 왔어요. 개구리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밤이 되니까. 임진강의 밤입니다.
여기가 당포성 동벽. 새소리가 참 좋네요. 자, 여기가 어, 아주 유명한 삼거리 냉면집입니다. 한번 들러볼까요? 황해식당 한번 들러보겠습니다. 황해냉면 식당. 여기가 서울서도 내려와서 먹는다는 황해냉면집입니다. 황해식당 들어가 볼까요? 여기가 이제 황해냉면집이에요. 음...
어렸을 때는 이런 시골길을 많이 걷기도 했었죠. 그랬는데 도시에 살기도 하고 아니면 뭐 꼭 도시가 아니라 해도 어 그냥 바쁘다는 핑계로 이런 시골길을 많이 못 가본 것 같아요. 오늘은 한적하게 시골길을 걸어봅니다. 하늘도 저렇게 맑고요. 살기 좋은 연천. 연천은 정말 구석구석 어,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어, 새롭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고 어, 뭐 양파 같다 그럴까요? 까도 까도 매력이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부분. 어우, 야, 경치 좋은데요. 오, 알맥스랜드, 알맥스랜드 인증샷. 자, 한몽식당에서 냉면을 맛있게 먹고 여기 지금 둘레길을 힘, 힘껏 걸었더니 기분이 참 좋습니다. 저 새소리도 들리고요, 흙냄새도 좋고 정말 기분 좋은 어, 오후입니다. 자, 여기가 어, 고대산입니다. 고대산 자연휴양림. 네, 감사합니다.
자연휴양림이 이렇게 멋지게 있고요. 역광이라서 화면이 잘 안 나오는데 아주 정리가 잘 돼 있고요. 꽃도 요즘에는 참 잘 피어 있죠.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어디 모임 같은 걸 갖기도 어렵고 따로 시간을 내기도 어려우니까 가족들하고 이런 데 와서 이렇게 하루씩 머물면 참 좋겠습니다. 새소리가 참 좋죠? 벌써 날이 많이 더워졌는데요. 물레방아가 이렇게 있으니까 또 시원하네요. 물소리 들리세요? 아, 이쁘다. 누구나 영혼의 음식이 있죠. 어, 살다가 힘들거나 아니면 자축할 일이 있을 때 혼자서라도 먹어볼 수 있는 곳. 저한테 영혼의 음식은 바로 이곳입니다. 유일순댓국. 제가 어, 굉장히 힘든 일이 있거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을 때 저 혼자서 와서 먹고 가는데요. 어, 혼자서 테이블을 차지하니까 항상 죄송하죠. 그래서 주인 그 할머니하고도 많이 친해졌고요. 명절 때마다 제가 조그만 선물도 드리기도 해요. 제가 어, 제 할머니 같아서요. 저한테 영혼의 음식이 있는 유일순댓국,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전에 이렇게 낚시를 많이 했었죠. 음, 음.
여기가 임진강을 건너가는 데거든요. 자, 임진강을 한번 건너갑니다. 자, 여기가 어, 삼곶리 돌무지 무덤인데요. 어, 제, 어, 백제 시대의 유물이라고 합니다. 백제 시대의 어, 무덤이 이렇게 있는데, 어, 뭐 좀 좀 뭐랄까 평범하죠. 네, 근데 백제가 여기를 그 정복했다는 증거물도 되고요. 이 연천 지역은 그 역사적으로 뭐 물론 삼십만 년 전에 그 구석기 축제도 하죠. 그런데 어 이렇게 그 삼국 삼국 시대에는 고구려가 다스리기도 했고 백제가 다스리기도 했고 또 신라가 다스리기도 했고 또 여기에는 신라 마지막 왕 경순왕의 무덤도 있습니다. 그 왕건의 제사를 지내기도 하고요. 고려의 태조 왕건의 제사를 지내기도 하고 신라 마지막 왕 경순왕의 무덤도 있고요. 또 매초성 전투라 그래서 통일 신라가 당나라와 칠 년간 이 한반도의 패권을 두고 전쟁을 벌였던 그 전쟁의 마지막 전쟁 매초성 전투도 이 연천 지역에서 있었습니다. 자, 이 호로고루성은 고구려가 쌓은 성인데, 어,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후에 그 신라가 이 호로고루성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시다시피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후에 당나라가 신라를 정복하기 위해서 우리 한, 한민족 이 한반도를 정복하기 위해서 칠 년간 신라와 당나라가 전쟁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 호로고루성이 이쪽 지역으로 진입하는 당나라 군들을 많이 막아준 것 같아요. 지금 저쪽에도 보면은 사진 작가분들이 아주 많이 오셔서 사진을 찍고 있고요. 지금 작가들이 특별히 시간을 아주 이 시간을 노린 것 같아요. 아, 아주 멋있죠? 저 임진강에서는 견지낚시하는 분들이 또 많습니다.
사진 찍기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어, 멋진 그 경치, 좀 그 예술적인 가치가 있는 경치, 이런 분들, 이런 걸 보고 싶은 분들은 연천의 호로고루 성을 한번 찾아와 보세요. 이야, 멋있죠? 음, 연천 호로고루 성의 일몰입니다. 어, 카메라가 저를 보고 있네요. 호로고루 하늘계단, 드라마를 촬영했던 자리인가 봐요. 예쁘게 생겼습니다.